많은 해양의 종들, 주관대 비동사 생략, 굴, 습지풀, 그리고 물고기를 포함하는 많은 해양 종들은 어, 의도적으로 고의로 도입되어졌다. 음식을 위해 또는 어, 양식 통제를 위해. 근데 little이니까 지식이 거의 없이네. 그들이 가질 수 있는 영향에 지식이 거의 없이. 물고기 그리고 조개들은 의도적으로 도입되어졌다. 전 세계의 양식업을 위해 분사구문 제공하면서 음식과 일자리를. 하지만 그, 그것들은 여기 물고기랑 조개들은 탈출할 수 있고 될 수가 있다. 위협이 될 수 있다. 토착종들에게 토착종들에게 그리고 어, 생태계 기능에 그리고 생계에 위협이 될 수 있다. 대서양 연어는 길러진다. rear이 기르다야. 수동태야. 길러진다. 어, 해양 그물어장에서 워싱턴 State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에. 그리고 많은 종들은 아 많은 많은 종들은 많은 것들은 지금 어디야? 연어 말하는 거지. 많은 연어들은 탈출한다. 매년. 그리고 그들은 그 연어들은 발견되어진다. 둘 다에서잖아. 어, 해수 그리고 민물. 워싱턴 State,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 그리고 알래스카에서. 여가용의 낚시는 또한 퍼뜨릴 수 있다. 침입의 종들을. 미끼 벌레는 어, 마, 이거 지역 이름이야. 어, 마이니의 미끼 벌레는 인기가 있다. 나라 전체를 통해서. 그 미끼들은 흔하게 어, 포장되어진다. 해, 해조류에 어, 해초에 포장되어진다. 포함하는 많은 다른 유기체들을 포함하는. 만약에 어, 그 해초가 버려지면 그것 또는 그 유기체들, 그 해초에 있는 어, 그것 또는 그 유기체들은 식민지화할 수 있다. 새로운 지역을. 낚시 장화, 여가용 보트, 트레일러는 집어 올릴 수 있다. 유기체들을 at one location, 한 장소에서. 그리고 이동시킬 수 있다. 그것들을 다른 곳에.